물 맑고 산 좋은 전라도는 예로부터 맛의 고장이라 불려왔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전라도 음식이 그렇게 유독 맛있다고들 하는 걸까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풍요로운 자연환경입니다. 전라도는 땅이 기름지고 바다는 넉넉하며 강과 호수가 흐르는 고장입니다. 바다에서는 전복, 낙지, 키조개가 펄떡이고 들에서는 고추며 마늘, 콩이 어우러지며 자라납니다. 좋은 재료가 많으니 음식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뛰어난 악기들이 모이면 아무리 평범한 연주자라도 한 곡은 훌륭하게 뽑아내는 것과 비슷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손맛의 전통입니다. 전라도 어르신들은 김치 하나를 담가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젓갈 한 숟가락, 매실청 몇 방울, 찹쌀풀을 손수 끓여 넣는 정성이 담깁니다. 요즘처럼 배달앱 한 번으로 끼니를 때우는 세상에서 전라도는 여전히 기다려야 맛있는 밥의 미덕을 고집합니다. 정성이 곧 양념인 셈이지요. 세 번째는 잔칫상의 미학입니다. 전라도 음식은 원래 한 상 차림이 화려하기로 유명합니다. 밥 한 그릇에도 열두 가지 반찬이 함께 오릅니다. 음식 하나하나가 나도 주인공이야 라고 외치는 듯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이것은 단지 허세가 아닙니다. 손님을 맞이하는 마음, 가족을 위하는 정성이 그 많은 찬 속에 들어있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전라도 음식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안의 낙지는 땅속에 있는 진흙까지 빨아들이며 자라고, 담양의 대통밥은 대나무 향의 밥까지 취해버리고, 순천의 꼬막무침은 갯벌에서 사람 손맛을 만나 꽃이 됩니다. 이처럼 전라도 음식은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한편의 민속 설화를 씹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그러니 전라도 음식이 맛있는 것은 단순한 맛 때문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땅의 넉넉함과 사람의 정성, 그리고 이야기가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음번 남도 여행에서는 음식 하나도 그냥 넘기지 마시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까지 꼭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